걸었던 이 정든 사잇길을 보랏빛 꽃잎 위에.
마당이 와, 딱 살고 싶은 집이다.
크지도 않고 딱 좋지.
예. 여기 딱 보니까 국밥 두 개 모듬 하나 딱 때리면 될 것 같은데요?
맞아. 일단 순대국밥을 두 개 시키고 그리고 모둠 접시 하나 시키면 되겠죠?
예. 네.
네네네.
예.
그렇게 주시고요. 아니, 이 정도면은 그럼 병천에 있을 법도 한데 왜 여기 약간 떨어져 계세요?
저희가 이걸 목적으로 온 게 아니라 집을 매매해가지고 와다 보니까 이게 영업 허가가 돼 있더라고요.
네.
아,
집에서 그냥 부업식으로 했으면 괜찮겠다 싶어서 했습니다.
아, 이 집에 사시려고 왔다가
예.
아, 이게 댁이에요?
예, 예.
아,
워라밸이 그냥 끝판왕이네, 여기. 바로 걸어가서 퇴근.
그러니까 요 집을 사셨는데 요 같이 있는 별관이 또 그렇게 영업허가 나 있으니까 어, 난 김에.
어. 난 김에 여기서 하자. 많이 드렸네. 음.
와,
아, 정말 좋다.
와, 이거 진짜 그 옛날 깍두기, 음, 시장 깍두기.
그지, 그지? 옛날 맛.
깍두기 너무 시원하다. 와, 너무 좋다. 정말 기본 깍두기.
음. 푹 사갔어.
예. 와,
뭐가 사갔어. 너무 맛있어. 아. 이야.
와, 이 연기 봐. 와,
이야.
너무 맛있겠다.
이게 병천 순대군요.
예. 예, 맛있게 드십시오.
예.
이거 이거는 뭐예요?
아.
수육인가?
머릿고기요.
아, 머릿고기, 오소리감투.
볼살.
여기 볼살이요?
예.
야, 찰지다, 찰져 정말.
깔끔하다.
쌈장이나 초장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쌈장으로 주시겠습니까?
예.
경상도 맞네. 저는 소금 주십시오. 서울은 소금, 강원도, 충청도는 새우젓, 경상도 쌈장, 전라도 초장, 제주도 간장.
경북은 뭐지 그럼?
경북? 경북도 쌈장이겠죠.
어, 경북도
<laughs> 어, 지금 그 경북도 다녀?
대구랑 부산이랑 달라요. 제가 알기로는.
대구 부산이 좀 다른 게 많아요.
아,
일부러 다르게 하는지.
쌈장이고요.
네.
소금은 요 옆에 통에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니는 쌈장 무라, 나는 소금이다.
어, 저는 아직도 적응이 안 돼요.
뭐가?
어떻게 순대 소금을 찍어 먹지? 무슨 맛으로 먹냐?
아, 그래?
예.
이해가 안 가네. 아,
왔으면 순대를 먹어야죠. 와,
냄새가 간이 된 냄새가 나네? 뭐야? 사장님, 이거 너무 맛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음식이 살아있다 진짜. 와, 순대는 녹는구나 입에서.
와,
진짜 부드럽다.
와. 갱상도식으로 한번 먹어볼까요?
아, 근데 요거는 과감하게 얘기했는데 경상도식이랑 안 어울려요.
이렇게 먹으면 안 어울려?
그러니까, 그러니까 깊은 맛이 나요, 딴 데보다. 그러니까 굳이 쌈장을 찍을 필요가 없는 거지.
음, 그냥 먹어.
음, 그냥 먹는 게 나아요. 음, 조금 더 아까워요. 아, 안 먹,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순정파가 됐네.
여기가 순정파를 만드네요.
어, 비유가 기가 막히네. 순대 종류가 병천 순대가 있고 또 아는 거 뭐 있어?
음.
순대.
오징어 순대? 강원도에?
거기 왜냐면 오징어가 많으니까 오징어 순대. 그리고 경상도랑 제주 쪽은 막창 순대.
경상도가요?
그리고 대구 막창 유명하잖아.
아, 거기서 막창 순대를 만들어요?
막창 순대도 있어.
오, 나 몰랐어요.
근데 그건 약간 그 씹는 맛으로 가는.
아,
그리고 전주.
비빔밥 순대?
아하, 정말 일차원적인 <laughs> 비빔밥을 그 안에 대창에 넣는다고?
아, 맛있을 것 같잖아요? <laughs> 아니, 생각해봤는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그 비빔밥을 피로 싸는 거죠.
아, 아 그래?
얼마나 맛있겠어요. 예. 전주는 뭐예요?
피순대.
아, 피순대가 뭐예요?
돼지 선지. 어쨌든 이제 천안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영호남에서 만나서 서울로 가는 길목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는데 천구백육십 년에 햄공장이 생겼어요. 그러면 병천에 사람도 많이 몰리는데 햄공장 있고 돼지 부산물이 다 모이니까 그걸로 병천 순대를 만들어서 대접을 했는데 그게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그때부터 유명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육즙이 있어. 정말 소룡포처럼 씹으면은 육즙 같은 게 나와요.
그냥 계속 들어가는 맛이야, 정말.
음, 큰일 났다. 아, 또 나 또 이거 또 지금 모순에 빠졌어. 나가면 안 될 텐데 방송. 내, 내 모순에 빠졌어 여기.
아,
이 집 병천순대 약간 계급도를 다시 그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다.
다른 집도 가보셨잖아요.
가봤지?
비교해봤을 때 어때요?
일단은 다른 데는 다른 야채가 많이 들어가.
음.
당근 뭐 이런 거. 나 병천이야 뭐 이런 느낌이야.
아, 뭔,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딱 먹으면 맛있는데 아, 몇 개 이상 못 먹을 정도로 헤비할 때가 있는데 이거는 딱 사이즈도 알맞고 압도적으로 부드러워.
음.
압도적으로. 자, 머릿고기 한번 갑니다. 와, 먹어봐라. 아무 찍지 말고. 소금이고 쌈장이고. 거의 치즈야, 치즈. 와,
비계가 너무 좋다. 비계가 너무 좋아요.
되게 좋고 온도 딱 알맞게
야, 이거는 여기서만 먹어야겠다.
싸가면 안 돼.
와, 머릿고기 진짜 맛있다.
맛있지? 오소리감투가 특히 식은 맛이 없어.
아, 아 오소리감투 너무 좋아하는데. 와,
와, 어, 냄새도 안 나고 너무 부드러워 다.
여기 다 부드럽다. 여긴 진짜 맛있다.
국밥집 가서 오소리감투 시키면은 솔직히 말하면 냄새 나는 데 있거든.
어. 많죠, 사실.
어, 그리고 약간 질깃질깃한 데가 많아요. 이 네 부위 중에는 얘가 사실 제일 질긴 부위인데 얘조차도 질기지 않다는 거야.
그러니까 질기다라는 표현 자체도 안 되는 수준으로 너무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응, 응, 응.
아, 근데 찰기와 탱탱함이 그대로 살아있어. 이야, 죽이네.
오소리감투라는 게 기름이 많아요. 기름을 제거해야 되고 잘라야 되고 씻어야 되고 데쳐야 되고 데쳐서 또 뛸 거 띄어야 되고 이게 생각보다 일이 많습니다. 특히 내장 손질이 가장 힘들어요. 그냥 신선한 재료로 그날그날 손질해서 충분한 핏물 빼서 새벽에 삶는 게 비법이라면 비법입니다. 그거 외에는 특별한 <laughs> 비결은 없어요.
상태가 너무 좋다, 고기가. 아까 그 상주 선생님 알려드려야겠는데요?
상주 선생님 그 큰일 날 뻔했어요.
이 좋은 집을 집 앞에 두고 안 오시다니.
어, 근데 병천순대 병천 가셔야지.
요거는 여기 사시는 분들이 아버지가 퇴근하면서 딱 사서 가면은 집에서 그냥 다 이걸로 잔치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맞아.
아, 그러긴 퇴근 시간 전에 끝나는구나, 가게가. <laughs> 맞네. 네 시에 끝나네. 반차 쓰시고 가서 다 가셔야겠네.
반자 쓰시면 가능하지. 야, 순댓국 나오기도 전에 다 먹었다 이거야.
와, 손이 계속 가네.
국밥은 또 얼마나 맛있을꼬.